필위란 무엇인가? 필위라는 것은 요 붓을 어디 위치에 잡느냐 그 얘기입니다. 붓을 잡을 때 어느 위치에 잡느냐. 붓을 잡는 높낮이는 서예를 함에 있어서 비교적 중시되며 또한 글자를 힘있게 표현하는 관건이다. 붓을 잡는 위치가 종이에서 멀어지면 글씨는 뜨고 허하며 가까우면 붓 끝에 체중을 실을 수가 있다. 붓을 너무 높게 잡으면 기맥의 균등에 영향을 미쳐 힘을 붓 끝에 집중시킬 수 없어 행필이 온전하지 못하고 손으로 붓의 중심을 잡기가 어렵다. 붓을 낮게 잡으면 운필을 영, 영활하게 할 수 없어 세력을 전개하지 못한다. 붓을 잡을 때 어떻게 하여야 적당한가? 일반적으로 초서는 삼 분, 행서는 이 분, 해서는 일 분으로 잡는 것이 적당하다. 이것은 하나의 개념이고 실제 운용에 있어서는 자신이 짐작하여 붓의 위치를 잡는 것이 좋다. 자, 여기서 이제 요 붓을 세 등분 나눕니다. 나누어서 요거 일 분, 이 분, 여기 삼 분 이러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해서는 여기 보세요. 아, 초서는 삼 분, 초서는 이 위쪽, 행서는 이 분, 여기 중간쯤, 해서는 일 분 이랬습니다. 해서는 전서, 예서 다 포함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글씨 여러분 써보면은 만약에 붓을 여기 잡고 해서나 전서 해석이 좀 어렵습니다. 어렵습니다. 그래서 해서 전서는 요 붓 전체의 삼분의 일 지점이 좋고, 행서는 중간, 초서는 위, 위쪽 올라갑니다. 그래서 초서 쓸 때는 붓을 위쪽 잡으면 돼요. 행서도, 저는 이제 행서도 저는 붓을 위를 잡으라 하거든요. 위를 잡으면은 이게 운용이 좀 자유로워요. 자유롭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마지막 그랬잖아요. 뭐 자신이 짐작하여 붓의 위치를 잡는 것이 좋다 이랬으니까 본인이 하되, 그렇다고 초서 쓰면서까지 이 아래 잡으면은 이게 획이 영활하지 못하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해서까지는, 전서에서 해서까지는 일 분에 잡고, 행서는 중간 위를 잡고, 초서는 제일 위쪽을 잡는 게 좋다 이 얘기입니다.